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신혜 둘, 셋, 하나, 하세요신하 예림입니다! 정말 오만만에제나도에서 우리 팬 여러분들을 나나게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니다 그래 많이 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보면은 근데 또 지금 비가 안 오잖아요 너무 기분이 좋은 거 같고 또 오래간만에 이렇게 주도를 서 여러분들을 만나니까 더욱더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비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지진국까지 서 어, 정말 좋은 색깔을 볼수 있어서 좋은 것 같으셨어요? 기 보기 좋고 그리고 정말 다행히도 전희 씨가 말했던 것처럼 비가 붙쳐서 다행인 것 같아요. 저희가 엔딩 무대를 하게 되었는데, 마지막까지 네, 즐겨주실 거죠? 감사드립니다오늘 멤버 어, 5성당에서 제주도에서 구를하는길 언제가 마지막이었는지 생각도 안날 정도로 진행을 하는데, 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날씨가 오늘 좋네요. 걱정했는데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 공연 관람하기 좋은 날씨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까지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놀람> <놀람> 아, 안녕하세요. 제주도 <놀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놀람> 정말 오랜만인데요. 어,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 모두 마지막까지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놀람> <놀람> 아, 오늘 제주에서 보니까 제주 감귤 농장 같아요. 아니에요, 예, 그죠 네! 여러분들 도미구이 드셨어요? 안녕. 도미구이 드셔야 돼요. 오븐장뜨끈기는오븐장뜨끈기 <laughs> 아, <laughs> 먹어야 돼요. 도미구이가 업돔구이가 정말 맛있어요. 서울에서 맛보시는 분이고요 공항에 가면은 냉동 업돔구이, <laughs> <laughs> 옥돔을한두 <laughs> 마리씩. 장사하고 오셨어요? 정말로 지금 사업을 하시나요? <하는> <laughs> 아, 여러분 <laughs> <laughs> 정말 사세요. 너무 맛있어요. 제주에 계신 분들? 제주에 계신 분들 많이 드시죠? 네! <목소리> 제가 어릴 때제주에산 적이 있어요. 5살 때 네, 문어한테 잡혀서 바다로 들어갈 뻔 했는데 <목소리> 그때 들어갔으면 제가 노래했겠죠. I w a n 지금 시간입니다. 시간 오랜만에 멤버들 만나니까 너무 어리되죠. 안어요안먹죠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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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laughs> 니가 한번안아주세요 <laughs> 아, 그, <이거> 무시습어요 <못 웃음> 아, 마이크 이빨을 쳤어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어, 저희가 마지막, 어, <웃음> <웃음> 자, <K> 2 0 1 5 제주! <laughs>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곡한 곡을 다 잡고 <laughs> 인사를 <인스터를> 드리습니다아는또2015만아기 <드러내고> <laughs> <진짜, 웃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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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정말 오, 네. <laughs> 아, 갑자기 갑자기 <laughs> <미니실수> 네. 네. 아, 아, 아 여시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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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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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서이 이거, 이 이거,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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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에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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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